안녕하세요. 지극히 평범한 시민 지평씨입니다. 지금 해외 시장 보니까 은은 한 0.4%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나스닥 선물 한 마이너스 0.5, 그다음에 달러원, 원달러는 1194원이네요. 조금 빠졌네요. 그다음 니케이가 1.6% 오르고 상하이는 보합이고 대만이 0.4% 빠지고 비트코인이 한 2.7%, 아까 보니까 7천만 원 거의 가까이 왔던데, 그리고 좀 구리가 한 1.7%, WTI가 한 2.2% 지금 올라 있습니다. 현재 시각으로는. 제가 이거 26조 넘었을 때, 아니지, 25조 6천억 갔을 때 제가 이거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저는 이빠이 참고로 봤습니다. 물론 크게 더 오르기에는 좀 안타까운데, 그래서 지금 이게 23조 6천억이면 한 2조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대형사들이 신용이 막혔죠. 자기 자본의 100%밖에 공여가 안 됩니다. 그건 법적으로. 거기다 이제 금감원장이 이제 증권사 신용 이것도 빚이니까 한번 잘못하면 큰 난리가 날 것 같으니까 뭐 이제 말로는 그랬는데 그거에 대해서 증권사 그렇게 큰 영향은 받지 않습니다. 그 100% 공여 그거만 지켜나가면 되는 거니까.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강제하지 않으니까. 강제할 방법도 없고 현재로서는. 이거 보면은 이게 웬만하면 줄질 않거든요. 하락할 때 빼놓고는 이렇게 지속적으로 줄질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러거든요. 강제적으로 묶였으니까 그런 상황에다 주가까지 같이 빠지니까 보통 한 600억 정도 줄다가 이게 낙폭이 커지면 그다음부터 1000억이 빠지잖아요. 그럼 이때부터 담보부족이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이때부터. 그러면 여기 오니까 2천억으로 늘어나죠. 3,700억, 4,600억으로 늘어났습니다. 이게 하루에 줄어든 게. 개인은 총체적으로 보면 주식을 매수를 했는데 신용잔고는 줄었다 하면 말이 2조지. 2조는 빌린 금액만 2조잖아요. 거기에 담보로 자기 주식이 잡힌 것도 있고 현물도 잡힌 게 있는데 담보 비율이 140% 밑으로 가서 내지는 간당간당해서 매물이 나왔다 그러면 이 사람도 손실률은 클 겁니다. 예. 뭐 평균적으로 볼 수는 없더라도 자기 원금에 이게 빌려서 레버리지를 일으킨 거니까 기본 한 40%는 없어졌을 거예요. 예. 그래서 주식시장이 무서운 겁니다. 이 신용을 제가 누누이 하지 말라고 드리는 말씀이 아싸리 그냥 미수로 질러서 이틀 만에 쇼부를 보든지 자신 있으면. 이게 왜 그러냐면 신용계좌 자체를 안 만들어야 돼. 1년에 이거를 본인 스스로 지킬 수만 있으면 되거든요. 신용은 기회는 1년에 한두 번씩 오니까 한 두 번 정도만 나는 신용을 쓰고 말겠다. 그러면 되는데 이게 습관화가 돼서 몰빵 지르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현물 주식이 있으면 신용으로 이렇게 사게 돼 있어요. 습관적으로 좀 좋아 보이는 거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판단이 한번 걸리면은 있는 현금 주식까지 녹아난다는 얘기죠. 고문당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이 이거 팔고 싶어서 이거 팔겠습니까? 4,600억이라는 걸 하루에. 그래서 안타까운 상황인데 아마 이후에 펼쳐지는 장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이거 잘 본인이 지금부터 제가 보기에는 이 종목별로 차이가 많이 날 거로 보이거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뭐 아직 12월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그 동안 이제 계속 이 포지션의 변동이 있겠죠. 이제 자기들이 이제 이익도 실현하고 뭐 신규를 하면서. 그런데 어쨌건 간에 외국인은 현재로서는 하방입니다. 기관, 요 기관이거든요. 기관은 상방입니다. 어쨌건 간에. 그래서 그 모습을 아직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뭐 저야 이제 제 관심 종목 위주로 보니까 저는 대형주 위주로 매매를 하니까요. 이게 금요일 날 시세인데 여기 며칠 동안 봤을 때 현대차 그룹이 모습이 좀 괜찮았죠. 그리고 특이점은 요 수소 관련주 일진 하이솔루스 요번에 상장된 게 일단 15%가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는 많이 빠졌다가 이제 금요일날 반등이 좀 나온 거고, 전반적으로 좀 뭐라 그럴까, 약보합 정도라고 봐야 되겠죠. 시장이. 그래서 종합주가지수상으로 3100대 있던 게 지금 이제 2908까지 떨어졌었죠. 요때 이제 반등이 많이 나온 겁니다. 그랬다가 이제 50포인트 반등 나왔다가 이제 머물러 있는데, 이제 내일부터 시작이 되더라도 이제 수익률이 차별화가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좀 멈추는 거 아닌가. 이 지수상으로는 말이죠. 그런데 그 개별 종목 쪽으로는 신용 반대 매매가 꾸준히 나올 거예요. 이 주인 없는 주식들, 갈 길 잃은 주식들은 지금 한 30, 40%는 그냥 빠져 있을 거예요. 전반적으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그런 거 기관이나 외국인이 안 들어오면 그건 개인들끼리 쥐어짜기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 더 좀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것 같은데, 지금은 삼성전자도 좀 안 좋은 얘기들이 좀 나왔죠. 이 삼성전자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 배당을 더 많이 해서 상속세를 낼 거란 기대감이 굉장히 있었는데, 물론 뭐 분기별로 다 배당을 하니까요. 근데 지금 대주주들이 삼성그룹 주식을 팔아서 상속세를 납부한다 하니, 거기다 또 뭡니까? 그 디지털세를 또 부과한다고 하는데 삼성전자가 들어갈 테니까 좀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선물 옵션 매매할 때 지수 올리냐 빼먹기 하지, 제가 보기에 오르기 힘들어요. 그러면. 근데 특히 또 연기금이 또 이렇게 꾸준하게 팔았단 말입니다. 요번 장에 제가 보기에 요번 반등 2, 3일 나왔을 때 연기금이 팔았지만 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걸 잘 봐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그 남북 관련주도 한번 움직일 만한데 요번 주는 좀 쉬었죠. 저번 주는. 그 다음에 제가 현대그룹, 그러니까 현대차 관련 수소 관련주들을 좀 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 하고 지금 위드코리아나가 좀 움직였네요. 그러면 이게 지금 현대글로비스거든요. 몇천 주 사다가 금요일 날 5만 8천 주 샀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 동안 7% 올랐죠. 그 다음에 이거 현대차거든요. 현대차 이틀 동안 뭐 한 10만 주 넘게 샀는데 지수는 한 5% 정도 올랐습니다. 기아는 조금 더 올랐죠. 그거보다. 그렇죠. 기아는 한 9% 올랐습니다. 이틀 동안. 그때 연기금 산 거 샀습니다. 14만 주, 17만 주 이런 식으로. 외국인도 같이 샀죠. 공이. 거기 눈에 띄는 게 또 CJ ENM이 있었습니다. 계속 조정받다가 요번에 3일 동안 한 12% 올랐습니다. 연기금이 5만 주, 4만 8주, 3만 주 샀죠. 이런 적 없었습니다. 하루에 거래량이, 예? 장 별볼 없을 때 5만 주에서 10만 주 사이에 거래되는 종목인데 하루에 5만 주씩 이렇게 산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등락폭도 이제 더 많이 올랐죠. 근데 호텔 신라는 안 사더라고요. 연기금이. 요때 이틀 샀죠. 이틀 사고 이제 조금 멈췄는데 상승폭은 딴 거에 비해서 조금 적었습니다. 그래도 한 7% 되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위드코리아나, 발음이 꼬이네. 위드코리아 코로나하고 이 수소 관련주, 특히 현대차 그룹. 그러면 아까 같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거는 묶어놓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쪽으로 에너지가 몰린다고 저는 보입니다. 에너지가 몰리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은 오히려 빠질 수가 있어요. 그거 아니 뭐 단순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거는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민주당 이거 제가 보기에 그냥 뭐 남의 정당 뭐라고 할 건 아닙니다만은 탈당했으니까 이거 제도 바꿔야 돼요. 50%를 이거 하고 이거 역선택 이거 방지해야 됩니다. 예, 지금 저기 인터넷 세대 이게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론 이걸 조작하고 바꿀 수가 있어요. 이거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 수치가 변동, 요거는 이제 본인의 고향이고 차이도 없잖아요. 10일날 서울 가고 3차 인당 까는데 이렇게 뒤집힐 수가 없는 겁니다. 통계학적으로. 예? 이럴 수는 없거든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요걸로 봐야 되겠구나. 요거는 그냥 이 국민들하고 그냥 일반 그걸로 해서 한 거 아닙니까? 선거인단. 이랬을 경우에 1차, 2차, 3차에서 51, 58, 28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완전히 사건이 딱 터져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봤을 때 추미애 지지율이 빠졌을 때 이재명이 올라가죠. 그럼 이재명이가 빠지더라도 추미애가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갭이. 전부 다 일로 몰빵이거든요. 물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제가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저는 그런 게 개입됐다고 보는데, 일단 뭐 굿모닝 춘천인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역선택 세력 대거 유입 정황. 왜냐하면 투표율이 80%가 넘었죠. 보통 60%대인데 60%. 이 후반으로 가서 떨어지거든요. 승패가 이게 결정이 나면. 예? 근데 뭐 꼬투지잡 나고 무슨 뭐 저저 그거는 고스톱도 이사, 그 지역마다 또 룰이 다른데 치기 전에 룰을 바꾸든지 해야지. 다 합의하기 시작한 다음에 이제 와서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가 세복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했는데도 그걸 겨우 넘었잖아요. 넘기는. 그러니까 이게 누가 봐도 이상하다 하지 않습니까? 이거는. 그럼 여기 나옵니다. 조직적으로 한 것 같다고. 일베 이 선거인단 이 모집할 때 이때 9월 1일에서 14일에 구구 사이트에서 조직적으로 선거인단 모집하고 이거 했다고 그럽니다. 나오죠. 일베 나오고 부동산, 난 부동산에서 좀 많이 그거 했다고 보거든요. 이재명이 되면 부동산 죽일 것 같으니까. 우리가 아파트 청약할 때 4대1 나오면은 그건 미달이잖아요. 걔네들이 전부 다 가라로 찍는 거니까 건설사에서. 그럼 건설사에서 몇 개 통장과 몇 개를 갖고 있겠어요. 걔네들이 그런 거를. 저는 그쪽으로도 생각을 했는데 하여튼 여기 이렇게 나오네요.
DC 인사이드 300만. 그러니까 여기서 10만만 동원되면 끝나는 거예요. 예? 그럼 이거 제가 보기에 거기도 국민의힘인가? 거기도 이거 장담 못해요. 걔네들도. 왜냐하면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에펜코리아. 예? 이게 지금 홍준표 지지자로 돼 있는 그런 사이트야. 국내 2위 커뮤니티인데 윤석열이가 얘기한 게 이거거든요. 역선택 얘기했을 때 에펜코리아. 예? 좀 있으면은 뭐 토론회 한다니까 이거 TV 중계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인터넷으로 봐야 되겠네요. 예, 감사합니다.